뭐야, 맘마야?
엄마야, 맘마야.
엄마인지 맘마인지 진짜 모르겠어. 맘마 같은데?
물고기, 물고기다. 물고기 잡아봐요, 물고기.
우와. 어? 물속에 들어가 있.
안녕, 안녕, 안녕.
카메라가 몇 개야 이게?
옳지, 옳지, 옳지.
이거 멋있지?
멀리 돌아야죠. 천천히. 잘 안 따라온다.
출석 부를게. 천사랑. 사랑해 안 왔어요.
옳지.
봐라, 그러면 안 돼요.
소감 한 말씀 해주세요.
네?
소감 한 말씀 해주세요.
너무 피곤해요.
물 맞기 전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뭐?
물 맞기 전.
물 안 맞을 건데요. 물 안 맞을 거예요.
A few moments later.
무지개, 무지개. 무지개.
어? 맞을 거야?
어떡해.
우와, 깜짝이야.
뭐야? 무지개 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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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우와, 무지개 봐.
아, 무지개 봐. 아, 예쁘다. 무지개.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나왔다. 아, 무셔, 무셔.
여기 잔디는 따로 물을 안 줘도 되는구나.
어?
여기 잔디는 따로 물을 안 줘도 돼.
하루에 한 시간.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아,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무섭대? 자, 다음은 화장실 앞으로 들어갑니다. 화장실 앞으로.
아빠 빠빠이 한번 해줘. 아빠 안녕.
자, 다음은 빨리 갑니다. 직선 구간입니다.
<laughs> 안녕하는 것 봐.
하하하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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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빨라지니까 좋아한다. 오, 무서워. <laughs> 나는 무서워. 부닥칠 것 같아. 하하. 지나가니까 인사. 너무 예쁘다. 좀 일찍 와가지고 여기서 도시락 먹고 이러면 좋겠다. 이렇게 좋은 곳. 우와. 안녕했어, 안녕. 문인데. 어디 갔어, 사람아? 어디 갔어? 여기 저기 있다, 저기 저기. 여기 있네. 안녕, 우와, 안녕, 안녕.
안녕. 빠빠이 해줘, 사람. 빠빠이.
오, 물속으로 들어간대. 대박 크다. 수영한대, 수영한대. 안녕. 오, 수영한대. 와, 아빠 안녕. 동영상 찍는 거야? 봐봐. 자. <laughs> 싫대. 그건 좀 안, 그건 무서워? 가봐. 싫대. <laughs> 무서워? 가자. 그러면 빠빠이. 빠빠이. 곰돌이 안녕. 빠빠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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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코끼리 빠빠이. 사람 빠빠이. 어.
응, 빠빠이. 코끼리 잘 가.
안녕.
안녕.
안녕. 여기 누구야?
안녕. 빠빠이.
안녕. 아. 가자.
어디 있는 줄 알아? 회장님 어디 아프세요?
무지개다, 무지개. 박수. 사랑 안녕. 안녕해주세요. 아, 슝. 몇 층으로 가야 돼? 지하 1층. 오늘은 사랑이의 세례명을 꼭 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성물을 보면은 떠오르는 게 있겠지. 내리세요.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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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맥주 한 잔. 원말 보고 해. 저쪽에 봐, 저쪽에. 맥주 한 잔.
옳지.
네?
전화 왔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전화 왔네.
여보세요.
여보세요 해야지.
여보세요. 사랑아, 나 할머니인데 너 뭐하니? 어디니? 밥 먹었니?
네, 그래야지.
네. 네.
옆에
여보세요. 나 할머니야. 우와. <laughs> 거기는 근데 턱이 있어서 위험한데 이쪽. 그렇지, 그렇지. 응, 그렇지. 가자.
나는 달리거나 넘어지거나 둘 중에 하나야.
가자. 어우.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오라고. 우차, 우차, 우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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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예.